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토요일 사순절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동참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 주님을 닮아가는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고기 금식에도 또한 잘 동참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퉁이의 머릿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른 비유를 하나 들어보아라. 어떤 집주인이 있었다. 그는 포도원을 일구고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포도즙을 짜는 획을 파고 망대를 세웠다. 그리고 그것을 농부들에게 주고 세로 주고 멀리 떠났다. 열매를 거두어 들일 철이 가까이 왔을 때에 그는 그 소출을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농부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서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또 하나는 돌로 쳤다. 주인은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다. 그랬더니 농부들은 그들에게도 똑같이 하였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기 아들을 보내며 말하기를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하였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아들을 보고 그들끼리 말하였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이고 그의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그러면서 그들은 그를 잡아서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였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돌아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그 악한 자들을 가차없이 죽이고 제때에 소출을 바칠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이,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집 짓는 사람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일이요 우리 눈에는 놀라운 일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아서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의 비유를 듣고서 자기들을 가리켜 하시는 말씀임을 알아채고 그를 잡으려고 하였으나 무리들이 무서워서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무리가 예수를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멘. 예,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의 비유를 들어주시는데 아, 이 비유가 놀라운 것이 구약과 신약을 그냥 관통해서 어, 그 핵심을 요약해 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어, 한 주, 집주인이 있고 또 포도원을 일구고 울타리를 치고 또 포도즙을 짜는 음, 일을 농부들에게 맡기고 어, 이제 멀리 떠나게 됩니다. 농부들은 이제 포도원을 가꾸는 거죠. 그 소출을 내고 또 수입을 만들어내는 일들이 맡겨졌는데 어, 이제 소출때가 되어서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냈더니 그 농부들이 하는 짓이 예, 죽이기도 하고 돌로 치게 됩니다. 계속 보냈지만 똑같은 일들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것을 좀 비, 비유로 하면 어, 이 구약시대에 이 농부들은 하나님 나라 또 제사장 백성으로 삼은 유대인들이라고 볼 수 있고 어, 그들에게 예언자를 보냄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어, 이야기했지만 그 예언자들을 끊임없이 이렇게 박해했던 어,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내 아들을 보내면 그래도 존대하겠지 하지만 그 아들까지도 어, 이제 상속자라고 생각하고 그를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어, 이야기. 아들까지도 어, 이제 자기 예수님도 이제 아시는 거죠. 자기가 죽을 것에 대해서 저들에 의해서 유대인들의 이스라엘의 손에 의해서 본인이 죽을 것을 아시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시는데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제가 아주 오랫동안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아, 그래서 오늘은 좀 자세히 좀 찾아보았습니다. 관련 자료들을 보면 어, 이건 주춧돌을 우리가 말하고 있는 주춧돌이다. 아, 그런 가장 그 중심이 되는 기둥이 되는 음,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목사님은 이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다녀오셔서 어, 이제 나는 모퉁이 돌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하시면서 그 가운데 그림 보시면 음, 이게 영어로 keystone이라고 하는데 머릿돌이 그 아치 구조에서 가운데 아치 구조가 그 일반 사각형이 아니라 좀 약간 마름모꼴로 돼가서 되어서 버린 것 중에서 그걸 찾아가지고 이렇게 끼워 넣어서 저것이 없으면 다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좀 중심이 되시는 음, 그런 의미에서 머릿돌이시다. 그렇게 해석을 해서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 가장 좀, 음, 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좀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이, 이 세 번째가 아닌가. 그 이스라엘은 이제 건조해서 벽돌이나 돌로 집을 짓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주춧돌에다 기둥을 심는 형식이 아니라 그 코너에다가 네 군데 사방에다가 좀 큼지막하고 아주 튼튼한 돌을 이렇게 네 개를 먼저 심어놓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집을 세우게 돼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돌이라고 하면 이게 모퉁이 cornerstone, 모퉁이 돌인 거죠. 근데 모퉁이 돌에서도 머릿돌, 모퉁이 그러니까 위로 계속 쌓는데 머릿돌은 그 밑에 박혀 있는 그러한 돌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그 세 번째 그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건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중심이 되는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는 이스라엘의 건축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것을 예수님을 표현하는데 이, 이, 이런 해석이 저는 좀 와닿더라고요. 아, 이게 그 뭐 모퉁이의 머릿돌로 쓸 수, 쓸만하지 않아라고 이제 건축자가 버렸는데 그것이 진짜 조, 좋은 머릿돌이 된 거죠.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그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지금 계속 이렇게 죽이려고 하잖아요. 자꾸 버리려고 하잖아요. 그걸 못 알아본 거죠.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그 예수님을, 메시아를 못 알아본 그런 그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특별히 이제 바리새인과 그 종교 지도자들이 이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한 그것을 빗대어서 모퉁이의 머릿돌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그림을 통해서 어, 이 세 번째 그림이 모퉁이 돌이라고, 모퉁이의 머릿돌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머릿돌이라고 하면은 두 번째 그림이 맞는데, 모퉁이의 머릿돌은 세 번째 그림이 맞, 맞는다고 저는 그렇게 좀 자료들을 찾으면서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예, 오늘 제가 묵상하면서 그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필요와 욕심, 어떤 그 묵상 자료에 보니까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좀 음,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 농부들이 이 자기 필요를 채우려면 그냥 어, 주인에게 소출이 주, 주고 또 아들이 왔을 때 예, 자기들이 상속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주인 땅에서 소, 그 농사를 지으면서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이 그 종들을 보내서 소출을 받으러 온 종들을 죽이고 또 그 아들을 상속자라고 해서 죽인 이유가 뭐냐면 욕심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 가지려고, 더 가지려고, 다 가지려고. 아들 것인데 그것을 그 주인의 포도원을 내 것 삼으려고 어, 하는 가운데 모든 그런 악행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 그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늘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쵸? 살아가는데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한데, 어떤 분이 고백하시기를 뒤돌아봤을 때 하나님은 딱 필요한 만큼 주셨다. 근데 우리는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이다. 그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어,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 참 더 많은 것이 있으면 행복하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인지 참 욕심이 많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의 욕심은 뭐냐면 상속자를 죽이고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또 욕망이 있는 것이죠. 이거를 우리가 사순절기에 이렇게 한번 좀 음, 빗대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게 계속 어 지금 사순절기에 그 관통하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인데, 내, 내 욕심, 내 의지, 내 뜻이 꺾이는 순간 우리가 예수님께 순종할 수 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앞에서 좀 드렸었는데, 어, 우리는 이, 이 치열한 영적인 싸움 가운데 에, 이렇게 좀 들어와 있는 것이죠. 내, 내 뜻도 내 욕심과 내 욕망도 이루어, 이루고 싶고 또 하나님의 뜻을 좀 버리자니 좀 마음에 걸리고, 어, 그러면서 어떨 때는 어, 하나님, 주님의 뜻이 뭔지 알, 알지만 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 나, 나에게 맡겨주신 그 나사로가 누구인지는 알지만 때로는 귀찮고 번거롭고 어, 뭐 나 살기도 힘든, 어, 내 앞가름하기도 힘든 벅찬 이 시대에 나의 나사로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뒤로 밀쳐놓고 자꾸 어, 내, 나 혼자 또 내가 원하는 그런 욕망들을 채우려고 어, 살아가는 순간순간 우리는 주님을 또 두 번 죽이고 세 번 죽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굉장히 좀 무섭고 두려운 생각을 어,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서 살지 못하면 주, 내, 내 뜻이 꺾여서 주님이 내 안에서 살지 못하면 자꾸 내 뜻을 펼치려고 하고 내 욕망을 어, 관철시키려고 하고, 아, 하나님, 주님 좀 조용히 계세요. 어? 좀 잠자코 계세요. 이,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이걸 꼭 해야 된다니까요. 그러는 순간순간마다 주님은 우리 안에서 죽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그 농부들을 우리가 손가락질하면서 상속자를 죽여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또 우리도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내가 튀어나와서 내가 주인 행사하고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 순간순간 우리는 주님을 계속 살해하고 있는 살인자는 아닌가. 아, 이런 좀 두려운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음, 다윗의 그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는 만족합니다. 그런 고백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음, 저 악한 농부뿐만이 아니라 우리, 우리 안에도 또 동일한 필요 이상의 것을 더 많이 채우고 누리려고 하는 욕심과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은 아닌지요. 남 주는 것도 아깝고 나누기도 아깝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나사라도 나 몰라라 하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여전히 주님의 뜻보다는 내 욕망으로 내 뜻으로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을 직면하게 하여 주시고 그 실체를 보게 하여 주셔서 내가 매 순간 주님을 죽이는 살인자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두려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뒤돌아보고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 순간순간 내 욕망으로 인해서 내 욕심으로 인해서 주님이 매일매일 순간순간 죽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이 매일매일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내 안에서 풍성하게 살, 사실 수 있도록 이 사순절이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주님이 충만해질 수 있는 은혜의 계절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두서없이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 예, 주님 필요한 말씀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붙잡게 하여 주시고 하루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퉁이의 머릿돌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